손 조심해.
총각김치 담을 때 이 무를 흙을
응, 응,
이렇게 닦아주는 거거든. 근데 이제 흙이 이 무청하고 요 무 사이에 있어. 여기를 이렇게 좀 깨끗하게 닦아주고 이렇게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닦아주면 돼요. 닦아주고
손에 비해서 너무 작다, 걔가.
요 수염이 있어. 수염. 요거를 좀 잘라줘야 돼. 먹을 때 요게 식감이 뭐가 있으면은 없는 게 좋거든. 깨끗하게 이렇게 해주면 되고, 지금 이거는 오늘 산 건데 되게 좋거든. 무청이 노란 게 하나도 없어. 막 노란 게 있으면 노란 거 떼주고.
그거 얼마짜리야?
이거? 이거 총각 무 이거 3개씩 묶여 있는 게 1불. 그러니까 지금 5개니까 5불 주고 산 건데 총각김치 엄청 비싸거든?
5개 산 거야?
그냥 김치보다 훨씬 비싸. 맛도 없어.
근데 5불어치야 그게 다?
반도 좋고 아니면 뭐 4분의 1도 좋고 각각 좀 알맞게 이렇게 반 정도 잘라가지고 어? 이렇게 그래서 무청을 같이 무청 띄지 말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잘라서 넣어주면 돼. 이거 이제 넣어준 다음에 뭘 할 거냐면 이제 소금으로 절일 거예요. 소금으로 절이기 전에 이제 잘라줘야지. 이렇게. 절일 때는 이거 천일염 사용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무, 그 뭐지? 진짜 무 있는 데는 좀 이렇게 더 많이 뿌리고 이게 지금 무가 한 뭐 세네 개 정도 되는데 좀 한 꼬집 집어서 이렇게 무청 있는 데는 조금만 뿌려줘도 돼. 자, 그래서 이렇게 하고 또 이제 또 물을 이렇게 이쪽으로 담아주고 한쪽으로 물을 좀 무 있는 쪽으로 좀 많이 뿌려줘야 되니까 한쪽으로 이제 몰아서 담아주는 거야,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좀 됐잖아요. 그럼 또 한 꼬집 이렇게 좀 무 있는 쪽으로 담아주고 여기는 그냥 뿌리는 둥 마는 둥 해도 돼, 사실은.
뿌려?
무 있는 쪽으로 해줘야 돼요.
끝?
자, 이거 해서 이제 한 1시간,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놔둬야 돼.
음, 음, 음,
절여지는 사이에 다시마 육수, 그러니까 멸치 육수, 뭐 멸치 육수 다 좋아요. 다시마 육수 만들어서 이제 여기다가 밀가루풀 쓸 거예요.
음, 음. 아,
찹쌀이 있으면 찹쌀풀을 쓰면 좋고, 찹쌀 없어도 밀가루풀 써도 됩니다.
음.
다 맛있어요.
왜 근데 육수에다 해야 돼?
더 맛있더라고.
오케이. 양파 가는 거야?
자, 그래서 이제 총각무 안에다 넣으려고. 양파.
음, 오케이. 풀에 집어넣으려고?
아니, 이거는 그냥 원래 쪽파를 쓰면 더 맛있는데 그냥 쪽파 대신에 그냥 뭐 조그만 파.
음.
김치 넣을 때 같이.
양념?
김치 양념. 자, 그리고 이 파, 이 꼬다리는 이렇게 놔뒀다가 국물 낼 때 쓰면 좋습니다.
음, 음,
버리지 마시고 국물 낼 때 쓰세요. 자, 이거를 여기를 이제 이게 좀 두꺼운 것만 한 번씩 정도
형, 며칠 동안 있어? One day. One day?
음,
내일 가야지. One day.
해주세요.
음,
근데 그거 그냥
네 번 해주면 더 좋은데 이 정도 해줘도
음,
오피스 나가는 것 때문에 그러는 거야?
충분합니다.
내가 일하다가 가면 의미 없잖아.
Three?
지금
그 약간
그래서 밀가루를 조금씩 넣어주면서 불을 끄고 섞어주면은 사실 이게 풀이 금방 돼.
풀어?
그리고 이제 좀 막 끓이다 보면은 이게 좀 뭉친데 살짝 좀만 풀어주면 되니까,
아, 너 그거 생각나더라.
이렇게 해서
신라 돌아가니까 이제 저녁에 가가지고 할랄 먹었어.
적절하게 걸쭉할 정도. 이거 지금
It's so good. 진짜.
요 정도면 될 것 같아.
그리고 우리 학교 앞에 할랄을 먹었다.
너무 물처럼 쓰면 안 되고 또 너무 되면 안 돼.
아까 양파 갈은 거 있잖아.
좀 달라.
그건 지금 여기다 넣는 거 아니고 좀 이따 섞을 거야.
약간 체인인데? 아니, 다른 조금 다른 거야.
아, 좀 다른 거야.
오케이.
그래서 이 풀을 쓴 다음에 이거를 식혀야 돼,
거기 약간 거기가 양고기
시켜.
완전히.
오케이.
오. 그랬었잖아.
어, 한국에서 보기가 좀 힘들어.
다시마 물에다가, 다시마 물에다가 쓴 풀을 이제 넣는 거야.
억울하더라. 그런 게, 약간 그러고, 뭐라 해야 되지?
음,
풀.
약간
음.
이거는 좀 넉넉하게 넣어도 돼.
한국 코리아 막 한국에는 막 케이팝 그런 거 있잖아.
왜냐면은 우리가
근데 여기는 like 좀
탱고?
양념.
양념을 맛있게 먹어도 넉넉하게 넣을 거니까
음.
they just like do their own thing.
한 이 정도 될 것 같아. 여기다가
Appreciate. No, you don't have to dance. Yeah, if you had to dance, I would have quit that class. I would not have dance.
한 숟갈.
나도.
한 두 숟갈 정도?
음.
또 두 숟갈이 아니라 두 주걱?
두 국자. 두 국자.
Oh, we put everything on there.
근데 제넷은 신청 더 해.
고춧가루 좀 많이 넣어서 걸쭉하게 좀 진하게 먹으면 돼요.
음.
제넷은 General education.
이거는 너무 막 이거를 너무 재려고 막 그렇게 할 필요 없고, 이거 저기 양파 하나
General education. 아니, easy
양파.
간 거 하나,
So you have to get
음.
양파 간 거 하나, 그리고 아까 파
better
파.
썰어 놓은 거.
음.
advanced class.
원래 쪽파로 하면 좋은데 쪽파 아니라도 그냥 뭐 일반 파 괜찮아.
왜냐면 extra class는 만약에 전공 과목은 major class는 어려우니까 제넷에서 합격 높이고.
자, 생강은 너무 많이 넣으면은 약간 맛이 탁해지니까
Korean 들어? 이거 하잖아. 아,
싫으니까.
한 요 정도?
so smart.
반 스푼 정도?
음. 음.
생강 넣고,
Man, you help pick it up.
마늘.
마늘 갈은 거는
그냥 보내세요.
한 숟갈 크게 한 숟갈 반 정도 넣고, 새우젓을 한 두 숟갈 정도 넣어줄게.
아, This is what
근데 이게 좀 뭐지?
음.
갈아서 넣으면은 뭐 더 깔끔한데, 그 다음에
음.
좋았어.
액젓?
액젓을
무슨 액젓이야, 그거는?
그래 어때?
멸치?
그래.
그냥 까나리 액젓
마늘이?
그래. 친구 만들었어?
불러줘.
한 세 번, 세 번?
New brand 만들었어?
음.
한 네 번 정도, 이 정도?
음.
You 그래.
매실청 좀 넣어줄게. 왜냐면 설탕이나 매실청
친구 만들었어? New church에서?
어, 조금.
넣는데, 매실청 한
조금 괜찮아?
아, 잘 먹었습니다.
네.
3개 정도?
근데 못 보니까. 근데 not bad.
이 정도?
Hey, can you eat most of it?
You're not eating?
Yeah, I was gonna have like a piece.
Alright.
You got it though?
차갑지는 않은데 그래도.
아, 내가 아까 엄마 아까 주스를 안 사.
그래서 이게 만든 다음에 맛을 좀 봐.
음.
약간 짜야 돼.
음.
이거 탄 부분 먹으면 안 버린다잖아.
약간 짜야지 이제 무 절인 거 씻고
아,
음.
간하면은 적당해지니까.
That's true, but 그거를 얼마큼 먹어야 되냐면 당연히 효과가 있을 거란 말이야.
오케이.
탄 거 막 자르잖아.
액젓 조금 더.
매실청 한 3개 더 넣어.
No, no thank you. Maybe next time.
단맛이 필요해?
그럼 단맛이 들어가야지 이렇게 맛이
Next year?
200 years?
꽉 채워진다 그러나. 지금 이제 한 1시간 정도 물을 절였는데
음.
엄마 new
한 1시간 정도 더 절여줄 거예요. 그래서
음.
hobby.
양념은
음.
엄마 hobby가 유튜브 올리는 거야.
한 1시간 정도 미리 전에 만들어주는 게 좋아. 왜냐면은
음.
Like diary 요리하는 거.
고춧가루가 좀 이렇게
Like vlogging.
음.
불도록,
아,
Vlog.
이렇게 풀하고 잘 섞이도록. 그래서 지금 딱 시간이 좋아요.
음.
그래서 이제 기다리면 됩니다.
양념 맛있어 보인다.
지금 이게 한 2시간 정도 된 것 같은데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딱하게 부러지지 않고 이렇게 좀 잘 이렇게 이 정도 휘어지면은 이게 잘 절여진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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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휘어?
너무 많이 절여지면 너무 많이 휘어지고, 이 정도.
음. 음. 이렇게.
이렇게 해서 이거를 뭐 너무 밖에다가 이렇게 해서 다 뺄 필요 없고, 그냥 이렇게 물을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
음. 조금만.
이렇게 헹군 다음에 이렇게 한번 버릴 거야.
음. 음.
이렇게 넣어가지고 두 번 정도 헹구면 돼.
음,
됐어요. 아까 만들어 놓은 이제 김치 양념, 이걸로 이제 여기다 놓고 버무리면 돼.
음, 음, 음.
잠깐만. 이거 자, 이 양념 넣고 이제 잘 버무리면, 네, 잘 버무리면 됩니다.
버무려?
자, 이거 우리가, 응?
음,
이 양념을 좀 이렇게 걸쭉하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냥 살살살 버무리면 돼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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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뭐 이렇게 막 너무 많이 할 필요도 없고
맛있겠다.
살살살 버무리면
완성.
김치가 완성됩니다. 자, 그래서 이게 잘 이렇게 무에 잘.
익혀야 되겠네.
그래서 이거는 이제 바로 먹지 않고 이제 유리 김치통에 넣어가지고 실온에 뭐 하루 정도?
음, 음. 실온에서? 음.
실온에서 하루 정도 이렇게 익힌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냉장고에 넣으시면 됩니다. 네, 그래서
오케이.
자, 맛있는 총각김치 완성!
Nice.